뭔가 이렇게 슬레이트.
홀카는 나오나? 이렇게 나왔고요. 아용. 너무 예쁘다. 위드 드라마. 제이 없어. 괜찮아. 이거는 꿀안에 가서 다시 자세히 보고. 돌아가고 있는 거 맞지? 대박. 너무 예뻐. 이거 잘 나오나? 이따 봐요. 빠바이.
모르겠어. 뭐부터 열어볼까?
원하는 거 먼저. 이거?
이거? 손에 힘이 없어가지고 요즘에.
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
<laughs> 앨범 언박싱하는 영상 중에 포크로 따는 애는 우리밖에 없을 거야. <laughs> 이거 해야 된다고. Are you there? Say, are you here? 제발, 제발. 누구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.
거기 있어?
나 안 볼게. 안 보고 있거든?
아, 아니 잠깐만.
아, 이건 스티커잖아.
아, 스티커다.
맞지?
이거 들어도 돼? 이거 들고 와도 돼?
어, 들어도 돼. 어, 봐봐. 아니다. <laughs> 내가 한번 볼게. 어! 아! 아! 누구든 괜찮아.
근데 그 페이지가 나는 그래서 난 당연히 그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봐.
아, 진짜? 자, 여기 봤어. 이미 봤어. 이름을 봤어. 원피디.
너 너무 잘생겼어.
아니, 근데 이 버전에 이게 너무 잘생겼어. 뭐, 약간 옛날 홍콩 배우 같아.
아,
뭔 느낌인지 알지? 아, 맞아.
뭔가 느낌이.
자, 봤잖아, 너. 봤지? 아. 아! <laughs> 나 저번에 대본도 성진 뽑았어. 그 약간 지금 군대가 있어가지고. 그거, 국방부 겁나 짜증나, 그거. <laughs> 징병제 겁나 빼버릴 거야. 아, 이거 단체.
응, 응.
어, 단체 귀여워.
스티커도 엄청 귀엽다.
근데 나 먼저 까더라고.
그럼 그래.
응. 근데 이, 잘 나왔어. 제이 없어.
한번 기도 한번 해.
그럴까? 아니,
경건한 마음으로 기도 한번 해.
요즘 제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. 제발. 정말 나 회개한다, 진짜.
자, 이번엔 그냥 같이 볼까? 같이 볼까?
괜찮겠어?
하나도 안 나올까? 설마 하나도 안 나올까?
보고 싶어. 한번 봐도 돼?
설마 하나도 안 나올까? 이게 힘든걸요? 제발요. 저 잘할게요. <laughs>
아, 자꾸 이 페이지 때문에 낚여. 이 들어있는 페이지 때문에 존나 낚여.
괜찮아. <clears throat> 나 원래 최애는 잘 못 뽑는 성격이라. 그래도 나오면은 다이어리에 껴놓고 싶었는데.
자, 여기 있어. 아니, 자꾸 이 페이지에 낚인다니까?
자, 이게 뭘까요?
제가 일부러 이름 가려놨어요.
아, 그런가요?
아까처럼 너무 그렇게 대놓고 보일까봐.
하!
<laughs> 깜짝아.
아, 네, 하나라도 뽑았으면 됐어요, 여러분.
일부러.
할렐루야다. 아, 이게 할렐루야구나. 역시 내가 걔를 다시 나라에서.
<laughs> 아니, 너무 대문짝만하게 이름 보여가지고 일부러 약간 기대감 주려고 이름 가려놨어.
아, 진짜?
다른 걸로.
아, 이거 너무 귀여웠어. 바람 맞는 거.
머리 봐.
아, 나는 약간 영케이랑 성진 자비인 것 같아. 그래, 정리해야겠다.
여기 사진 너무 예쁘다, 근데.
근데 이거 두 개가 너무 예쁜 게 나와가지고 다이어리에 껴놓으면 딱 맞겠다.
딱 너가 좋아하는 그. 완전 예쁘네.
여기 뒤에 <laughs> 넣어놔야겠다.
너무 귀엽다.
이거 봐야지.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. 내가 갈망 포카 했던 거 있었는데 갈망이고 나발이고 지금.
내가 한 장을 더 사볼까? <laughs>
부마 까보자. 힘이 없어. 팔에 힘이 없어.
나왔다. 너무 신기해.
단체고요. 일단 뒷면 단체죠.
되게 작다. 아, oh my god. 왜 이러? 진짜 단체 같은데?
응. 뒤에 단체인데 이 뒤에가 개인이야. 아, 반응 모르겠죠?
아하.
반응 모르겠죠?
이게 이렇게 나와버린다고?
아, 정말요? 아, 근데 나 이것도 괜찮아. 이것도 괜찮아.
이게 이렇게 나와버린다고?
어디부터 볼까? 두 개 중에 어디부터 볼까?
뒷장 거.
뒷장 거? 맨 뒷장 이거? 여기?
뒷장, 뒷장,
네, 차에 나왔고요.
저 의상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웃겨.
차에 나왔고요. 왜? 왜?
아니, 의상이 너무.
잠깐만. 왜?
아니, 저 별이 너무 웃겨.
아, 그래.
무지개떡. 저 무지개떡이 너무 웃겨서.
아, 진짜 이거 일일이 다 떼주고 싶다. 아니야, 괜찮아. 근데 사진 잘 나왔잖아. 사진 잘 나왔고요.
기도하세요, 기도.
기도합니다.
<laughs> 기도를 몇 번 하는 건지.
이미 끝났어. 이미 끝났다고. 오늘 진짜 새벽 교회 간다 진짜.
<laughs>
헐 미친! 헐 미친! 세상 사람들 이것 보세요. 이것 보시라고요. 잠시만. 보라고 내가 기도합니다. 아, 나 이거 개 좋아.
개웃겨.
야, 이거 포카보다 좋아. 집에 고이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하다. 행복한 언박싱. 이거 말도 안 나온다. 그래 또 양아.
<laughs> 성탄이야, 성탄이.
<laughs>
고양이를 몇 번을 물어.